안녕하세요, Chaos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오뚜기 순두부찌개, 맛있는 순두부찌개입니다. 원래 종갓집 거 마지막 하나 남은 거 김치찌개 그거 먹으려 했다가 도저히 맛대가리 없어 못 먹겠어. 그래서 오뚜기로 한번 이번에는 변경해봤어요. 순두부찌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매콤 소고기 들어간 거 주로 먹다 보니까 집에서 먹을 때 그걸 좋아하는데 이건 과연 어떨지 모르겠어요. 이게 즉석국 순두부는 저도 처음이라서 맛이 어떻게, 그람수는 250g 1인분입니다. 순두부는 40%가량 들어가 있다고 적혀있네요. 냉장 보관해야 되고요. 여기 조리 방법 보시면은 전자레인지 용기에 부은 후 3분간 데워 드시거나 아니면 직접 가열시 냄비나 뚝배기에 부은 후 데워 드시면 되고, 중탕 하셔도 되고 <coughs> 죄송합니다. 기침이. 여기 순두부 40%, 대두 외국산, 돼지고기가 들어갔네요. 개인적으로 소고기 좋은데, 씨. <laughs> 다시마 액기스 등, 표고버섯, 카놀라유 등, 다 바지락 액기스더라고. 오뚜기 거는 약간 즉석국 계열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전에 예전에 컵밥 먹을 때는 조금 단맛이 있는 편이라서 다 컵밥들이, 이번에는 즉석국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냄비 잠시만요. 스낵 냄비를 준비해봤습니다. 뚝배기 하고 싶기도 한데 뚝배기 하려면은 이게 집게도 없고 집에 아무것도 없어서 잠시만요. 아무것도 없고 이래서 일단은 냄비에다가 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를 준비해서 한번 좀 위에 잘라줄게요. 이제 커팅돼 있긴 한데 이게 튀니까는 그게 찢다가 튀는 게 많아서 사방을 다 튀어버리더라고. 그래서 그냥 가위로 자르는 게 제일 깔끔하더라고요. 일단 개봉해보면 빨간색 국물이 보이네요. 과연, 아니 근데 순두부는 잘 안 보인다. 부어봐야 되겠네. 한번 부어볼게요. 안 썩게 조심해서. 오이씨, 튀었다. <coughs> 순두부. 난 덩어리가 좀 진 순두부인 줄 알았더니만 다 부서졌네 좀. 아마 배송하다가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여기서 마이너스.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덩어리진 거 좋아하는데 순두부는. <coughs> 일단 이렇게 보시면 빨간색 버섯, 순두부가 조각 나 있는 거 보이네요. 안에 뭐 약간 매콤하긴 한데 한번 가스레인지에 한번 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이 안 타게 살짝씩 저어주세요. 처음 보는 색깔이 많이 다르다. 자, 보글보글 끓는 순두부찌개 조금만 더 끓여주고 먹어볼게요. 약불로 했는데도 엄청 튄다. 냄비 자체 스테인리스라서. 자, 완성된 순두부찌개입니다. 오뚜기 순두부찌개. 한번 안에 국을 한번 살펴볼게요. 밥은 일단 잠시 옆으로 치워보고, 국을 찌개에 순두부찌개를 여기 순두부랑 표고버섯, 버섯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것 같고, 고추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고추, 버섯, 뭐 고기 같은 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맛을 한번 봐볼게요. 국물 떠서 순두부찌개인데 칼칼하지도 않고 약간 달짝지근하다 해야 되나? 단맛이 좀 베이스가 있어. 어떻게 이거 단맛을 어떻게 못 잡나? 진짜 어떻게 제품들 제품 이름 비슷한 단맛이 나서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매콤함도 덜하고 진짜 어중간한 맛이에요. 지금 맛 보면은. <coughs> 한번 밥이랑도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퍼서 밥에다 퍼서 이렇게.
<coughs> 개인적으로 취향은 아닙니다. 오뚜기도 순두부, 이거는 순두부 같지가 않아. 순두부라는 게 조금 칼칼하면서 아니면 두부의 고소한 맛이 받치거나 아니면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전혀 없어요. 약간 단맛이, 장류의 단맛은 있긴 있는데 오뚜기 특유의 단맛이 있긴 있습니다. 안에. 개인적으로는 오뚜기 가격 측면에서는 조금 다가가기 쉽긴 한데 맛으로는 그다지 개인적으로 추천하기가 애매합니다. 이거는 추천하고도 욕먹을 것 같아. 내 입맛에서 정말 별로야. 종갓집 같은 경우는 비린내는 나지만 그래도 국물 같은 게 이런 게 좋았거든요. 맛은. 근데 이거는 영 아닌데? <laughs> 패스 하겠습니다. 평을 하자면은 지금 일단 순두부에 뭐 고기 있는 것도 아니고, 평하자면 뭐 고기 있는 것도 아니고 순두부가 덩어리가 큰 게 또 아니고, 아니면 순두부 자체에 맛있는 순두부 느낌도 별로 안 나요. 솔직히 말해서. 국물도 시원한 맛이나 뭐 이런 것보다 살짝 달짝지근하면서 살짝 그냥 고추장이 들어가 있는 느낌 정도 국물? 이랄까. 혹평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추천 안 드려요. 안 사먹는 게 제일 나아요. 이상 Chaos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팔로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아이씨.